갤럭시 에스 파이브는 지문 스캐너가 있는데요. 얘 지문 스캔할 수 있는데 지문을 등록을 해줍니다. 저는 지금 지문 관리자를 한 개 등록해놨고요. 제 손가락 등록해놨고 화면 잠금을 할 수 있는데요. 어, 대체 비밀번호를 입력을 먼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문을 선택해 놓는다. 어, 이렇게 두면 만약에 화면을 끈 상태에서 다시 켜면 네, 대체 비밀번호를 입력하거나 아니면 지문을 스캐너된, 스캐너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화면 이 윗부분부터 아래쪽으로 쓸어내리면 됩니다. 근데 정확히는 이 홈, 홈 버튼 부분에 스캐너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쓸어내리면 어, 락이 풀리게 됩니다. 예, 풀리죠. 어, 이렇게 해서 지문을 사용할 수 있고요. 어, 지문 스캐너가 탑재됐기 때문에 좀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화면을 어, 풀 때 어, 본인이 아니면은 다, 다른 사용자는 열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보안으로 어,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